당진시 자원봉사센터에서 2020 충남체육대회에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18세 이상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충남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시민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저소득 미취업 장애인을 대상으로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초음파를 비롯해 혈액, 방사선 검사 같은 종합 건강검진을 진행하는데요. 접수를 원하는 분들은 3월 31일까지 당진시청 경로장애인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산물 최저생산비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 사업은 농산물 가격이 최저생산비 이하일 때 지원금을 지급하는 사업인데요. 신청을 희망하는 농가에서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방문 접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화훼산업 활성화를 위해 농축협 하나로마트에 꽃 판매 코너를 신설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에 도움을 주기 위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두운 소식으로 모두가 힘든 요즘 화사한 꽃 한 송이로 화훼 농가도 살리고 기분 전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진시에서 수소연료차 민간 보급 사업을 실시합니다. 당진시에 주소를 둔 18세 이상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수소연료 전지차로 지속가능성에 한 발짝 더 다가가 보시기 바랍니다.